지금부터 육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여러가지 기체 사 차시 기체에 가한 압력과 기체의 부피 사이의 관계 알기 편을 시작하겠습니다. 활동 일. 기체에 압력을 가할 때 기체의 부피 변화 관찰하기. 피스톤에 압력을 가하면서 공기의 부피 관찰하기. 주사기에 공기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은 다음 피스톤을 눌러 공기의 작은 압력과 큰 압력을 각각 가하면서 공기의 부피를 관찰하여 봅니다. 각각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합니다. 활동 이. 액체의 압력을 가할 때 액체의 부피 변화 관찰하기. 피스톤의 압력을 가하면서 액체의 부피 관찰하기. 주사기에 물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은 다음 피스톤을 눌러 물에 작은 압력을 가하면서 물의 부피를 관찰합니다.
여기서 잠깐 물에 색소를 넣게 되면 물의 부피 변화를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.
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합니다. 주사기에 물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은 다음 피스톤을 눌러 물에 큰 압력을 가하면서 물의 부피를 관찰해 봅니다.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합니다. 활동 삼. 탐구 결과 비교하기. 기체의 압력을 가할 때 부피는 어떻게 변하는지 이야기합니다. 액체의 압력을 가할 때 부피는 어떻게 변하는지 이야기합니다. 생활 속 기체의 부피 변화의 예 알아보기.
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볼 속에 있는 공기나 물이 든 페트병 속에 있는 공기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기체에 가한 압력과 기체의 부피 사이의 관계 알기 편을 마치겠습니다.